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안 이기는 방법, 깔끔하게 이기는 방법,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서 성급하게 포장을 치는 수는요, 마가 이쪽으로 와서 이게 달려들면 포가 요 정도 넘어가면은 아 이거 달, 오, 달려들 수 없죠. 이건 오래 걸리겠습니다. 이건 깔끔하지가 못해요. 그래서 깔끔하게 이기는 수는 그냥 달려듭니다. 이거 마가 나오면 포로 때려서 더 빨리 지니까 이거 안 먹을 재간이 없습니다. 그런 다음에 이 마가 다시 못 나오게 포로 딱 막아 놓습니다. 그러면 마는 꼼짝 마요. 어, 부동이 됐어요. 그 다음에 이쪽 포가 아, 공을 잡으러 깡충깡충 산토끼 작전을 하면은 깔끔하게 끝나게 됩니다. 이 마 먹으면 안 됩니다. 마는 어, 징검다리예요. 이렇게 장군 치면은 깔끔하게 이기게 되겠습니다.